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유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선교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웩 선교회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 믿음 선교를 하는 단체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어, 그러하고 하나님께만 우리의 필요들을 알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 선교라고 하는 기치 아래 중요한 가치인 믿음, 거룩, 희생, 교제, 이 네 가지의 기둥을 가지고 저희들은 삶의 그 모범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더블유이씨 국제선교회 대표이신 김재영 대표님을 강사로 모십니다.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선교 임원회의는 오늘 오후 세 시 세계중보기도센터에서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원천 찬양의 밤이 있습니다. 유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가나홀에서 진행되며 오직 찬양과 기도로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위해 미리 부르고 싶은 찬양을 신청받습니다. 포스터에 있는 큐알코드 혹은 전달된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찬양 제목이나 가사를 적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은 모든 성도님들을 초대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원천 창조과학교실이 있습니다. 피택자 교육이 있습니다. 제자 양육자 모임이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그럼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